안녕하세요. 두 번째 뵙게 된 박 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생각보다 1편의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요.
<laughs>
프라그먼트 스캇이 반응이 좋아서 이번에는 프라그먼트 사카이를 설명드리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이번은 DH2684001 모델이고 나이키 LD 와플 스모크 그레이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보여드릴 거는 260 사이즈. 그리고 이 모델은 지금 또 하나의 핫한 신발. 아마 조단 1탄 중에서는 스캇 로우를 제외한 그 두 번째 중에서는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스타피쉬 모델이에요. 또 하나 설명드릴 모델은 스타피쉬인데요. CZ0790801 모델이에요.
네. 오늘 이 두 가지를 준비한 이유가 뭐예요?
뭐게요?
저는 이건 일단 콜라보를 세 가지나 했기 때문에 사장님이 추천해주는 신발이라고 생각해요.
이미 스캇, 프라그먼트, 나이키 그 조단 제품이 대박이 났잖아요. 제가 지금 방송한 다음에 그거를 기점으로 한 60만원? 그 정도가 올랐어요. 그 며칠 만에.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요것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지금 봄이 오고 있잖아요. 봄에 신으면 이게 정말 이뻐요.
어떤 의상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웬만한 조거 팬츠나 뭐 이런 데는 다 잘 어울리실 거고, 청바지에 신어도 되게 무난해요. 그리고 심지어 슬랙스에 신어도. 그리고 이 제품이 재밌는 건 처음에 나온 사카이 OG 모델이 대박이 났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근데 그 중에서 울프 그레이라는 컬러가 있었어요. 회색으로 나왔던. 그게 지금 우리나라 발매가 안 돼서 정말 비싸졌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는 그 모델보다 이게 더 낫다고 봐요.
그쵸. 보기에도 더 깔끔하고 하얀색이랑 회색이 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프라그먼트라고 써져 있고 이렇게 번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디테일이.
디테일은 뒤에 제가 다 따로 상세 설명 적어 놓을게요.
보시면 정말 예쁘죠? 그리고 사카이의 장점은 진짜 편해요. 그리고 통풍이 잘 되고. 근데 딱 하나 운전할 때 단점이 있어요. 여기가 까매진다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거. 그래서 운전할 때는 좀 다른 신발 신으시면 좋고, 그리고 지금도 정말 이쁜데 제가
여기서 이제 신발끈이 하나가 더 있어요. 원래 사카이의 특징이 이렇게 나이키 로고도 두 개고 이렇게 신발끈도 이렇게 두 개 묶여져 있어요. 근데 이 신발끈을 맞아.
혀도 두 개고 혀 이렇게.
혀도 두 개고요. 이제 신발끈을 이제 하얀색이랑 회색이랑 섞어서 하면 훨씬 더 예쁜 신발이 나오는데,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안에 이렇게 흰색 끈이 들어있어요. 근데 그걸 제가 하나 더 준비를 해서 이렇게 놓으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훨씬 더 예쁜 신발을 완성시킬 수 있어요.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회색이랑 하얀 색깔 신발끈을 어우러지는 게 더 예쁘죠? 이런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나이키 스우시가 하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지 훨씬 더 조화로워요. 그죠? 완전 이쁘죠?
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지금도 이게 금액이 조금씩 조금씩 오르는 기미가 보이고 있는데 아마 한 3월, 4월 되면은 지금은 약 70만원대 시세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근데 금방 100만원이 넘지 않을까 싶어요, 얘도. 그러니까 만약 지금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은 이것도 빨리 사야 된다.
맞죠.
네. 솔직히 사람의 심리가 지금 살까 말까 하는데 나중에 100만 원이 딱 넘어버리면 그때는 저 같으면 안 사요.
맞아요.
그 돈으로 딴 거 사요.
비싸지니까. 그죠?
빡쳐가지고.
그러면 이제 콜라보된 제품들은 거의 다 오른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 중에서도 두 가지 콜라보만 해도 솔직히 대박인데 얘는 세 가지를 콜라보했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소장가치 100%, 200%, 300%.
네. 그러니까 소장용으로,
소장용도 그렇고 사람의 심리는 비싸지면 더 신고 싶어요. 나 지금 스카 신고 싶어.
맞죠?
사주세요.
네?
아, 미안.
<laughs> 직원한테.
그러니까. 그리고 뭐 얘는 그래서 지금이라도 빨리 사라. 그리고 신으시면 진짜 이쁩니다.
디자인도 무난하게 잘 빠져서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릴 것 같은 신발이에요.
그리고 이걸 잠깐 빼고 이제
다음으로 추천드릴 신발은요? 스타피쉬입니다.
네, 이것도 딱 봄이 오면, 지금 봄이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안 추워요.
그쵸?
이제 슬슬 안 추운데 얘가 딱 그 발목이 보이게. 난 조단 신는 여자 보면 이렇게 이쁘더라.
맞아요. 네.
네, 개인적 취향.
<laughs> 네.
개인적 취향입니다. 네. 근데 진짜 검은색 바지나 청바지에 이렇게 마무리로 딱 포인트를 줘서, 원래 백보드 컬러잖아요. 이게 원래 백보드 컬러예요. 거기서 백보드 하이가 있거든요.
네. 네.
거기서 딱 로우가 나온 거라서 저는 무조건 이게 대박 칠 줄 알았어요.
그래요?
나이키 조던은 이렇게 나이키 에어라고 써 있어야지 오리지널 감성이에요. 나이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조던 마크가 있는 제품들은 나중에 조던이 잘 되니까 또 다시 이렇게 부가적으로 좀 만들었던 제품들이에요, 이런 거는. 그래서 원래 사시려면 근본에 충실한 분들이라면 요거를 사시는 게 훨씬 낫다.
저는 이렇게 튀는 색의 신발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평범하게 신지 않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저는 이런 주황색이나 빨간색 컬러 되게 좋아하고요. 전 그리고 이거는 커플 신발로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약간 남들 커플 신발과는 좀 다른 화려함을 보여줄 수 있는 신발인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는 진짜 딱 오지 감성에다가 제가 느끼기에는 10년이 지나도 촌스럽지 않을 거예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중에 진짜 무슨 SF 영화에 나와서 주인공이 마지막에 옷을 되게 막 우주적으로 입고도 이거 딱 신으면 세련되는 느낌.
<laughs> 맞죠?
근데 그런 드라마 은근히 많아요.
그리고 이게 빨간색도 있다고 하시지 않았었어요?
빨간색으로 나온 게 시카고 모델인데 그게 16년에 나왔거든요.
그죠? 네.
근데 그때 제가 알기로는 그때 수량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뭐 당첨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시세대로 샀는데 그때도 20만 원을 안 했었어요. 근데 지금 시세가 얼마일까요?
어떤 거요? 빨간색이요?
시카고 로우.
진짜 많아요. 50만 원?
네. 150이 넘었어.
정말요?
지금 200이 200.
이거랑 똑같이 생겼는데요?
여기에 그러니까 빨간 시카고 모델인 거지.
근데도 150만 원이 넘은 거예요?
색깔만 다른. 200, 200. 그리고 매물이 없어요. 앱에서 찾아보세요. 진짜 없어요.
얘는,
근데 얘도 지금은 이게 지금 풀려가지고 얼마 안 돼서 수량이 많잖아요. 근데 이걸 잘 소장만 하시면 재테크로도 괜찮다. 진짜.
그럼 얘가 발매가가 어떻게 되죠?
생각보다 더 싸. 발매가는 15만 9천 원입니다.
15만 9천 원에.
네, 근데 지금 시세는 약 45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새 좀 올랐어.
그러게요. 저는 이게 그럼 앞으로 더 오를 거라는 것이죠?
저는 아마 한 5월달 되기 전까지는 한 70만 원까지는 금방 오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70만 원 오르면 사기 싫어진다는 거. 지금이라도 사세요.
맞죠?
저도 요 놈이나 요거 둘 중에 하나 게시할 거예요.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일단 소장 가치가 좀 있는, 네.
역시 비싼 걸로?
<laughs> 콜라보 제품이 많이, 많이 들어간.
내가 신을 건데?
아니, 그래도. 그죠?
그치.
그쵸.
일단 추천해 주는 걸로 그럼 저도 하나 게시를 해볼게요.
네.
오늘은 지금 저희가 둘이 신고 있는 신발이 저는 조단 1탄 범고래 하이고요. 이 친구는 NBA 덩크. 그러면 이렇게 75라고 써있는 모델이고, 신으면 신으면 이쁜데 그냥도 보기에도 정말 이뻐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문양도 있고,
NBA 덩크요?
그리고 요게 범고래보다 살짝 더 착하다는 점. 퀄리티도 진짜 좋아요.
<laughs>
똑같은 덩크는 싫다.
그죠.
그래서 전
덩크, 범고래 하이 버전인 거죠?
네, 조던 범고래 하이인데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윙로고가 있고, 요거는 15년도 제품이에요.
지금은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지금 시세는 얘도 150만원 이상.
헉, 얘도 많이 올랐군요.
이쁘죠?
이렇게 저희가 신고 있는 신발이었습니다.